다 해서 99,000원입니다. 카드 여기 넣어주세요.
아니, 이딴 쓰레기 같은 옷 사서 뭐 하겠다고.
여보, 내 지갑 봤어?
이게 또 지가 안 사려고 수작 부리네? 니네 애미애비 사주는 건데 이건 네가 사?
여보, 왜 말을 그렇게 해? 당신 부모님 것도 같이 사는 거야. 죄송한데 차에서 지갑 좀 가져올게요.
네, 다녀오세요.
그렇게 지갑을 가지러 떠나는 여자, 남자는 뭐가 그리 불만인지 잠시 후.
차에도 없네. 그냥 삼성페이로 결제할게요.
진짜 지갑이 없었나 봅니다.
여보, 얼른 가자. 부모님들 기다리시겠다.
늦었잖아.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싫어, 난 안 갈 거야.
여보, 오늘 찾아뵙기로 했잖아. 날이 좀 추워서 보온 바지 사드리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?
그럼 빨리 고르던가. 기다리는 거 뻔히 아는 사람이 쇼핑을 한 시간을 해?
겨우 3시밖에 안 됐는데 같이 저녁 먹으면 되잖아. 정 늦으면 부모님 댁에서 자고 가자.
그렇게 가고 싶으면 네 혼자 가.
진짜 혼자 가려는 순간
이 여편네가 미쳤나? 네 혼자 가면 내 저녁밥은 누가 챙긴다고. 집안일은 안중에도 없지?
당신 애초에 안 가고 싶었던 거지?
맨날 멍청한 소리만 지껄이더니 오랜만에 똑똑한 소리 했네. 그 냄새나는 총구석에 뭐가 좋다고 빌빌 기어가?
총구석이라니 우리 부모님이잖아.
이딴 싸구려 옷 사줄 거면 돈으로 그냥 줘. 가서 차나 좀 빼.
가만히 지켜보던 사장님이 한마디 거듭니다.
두 분 부부시죠?
네, 근데요?
부부같이 안 보여서요. 저희 매장에 오는 부부들은 다들 웃으면서 다정하게 다니는데.
당신이 뭔 상관이야. 그리고 결혼한 지가 몇 년인데 다정은 무슨 다정. 맨날 총구석에서 지네 애미애비나 생각하고 지겨워 죽겠어 그냥.
손님, 주제 넘은 말일 수는 있지만 잠깐 제 얘기 좀 들어주시겠어요?
뭔데요?
저도 젊었을 적에 바쁘다, 멀다 이 핑계 저 핑계 다 대가면서 명절 때만 잠깐 얼굴 비치고 부모님 늙는 모습 제대로 보지도 못했죠. 지금은 돌아가신 지 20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가슴에 대못이 박힌 것처럼 답답합니다. 그때를 생각하면 후회돼서요.
남자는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는 듯 가만히 듣고 있습니다.
처가 댁에 가는 게 너무 귀찮고 힘들죠. 저도 그랬습니다. 그런데 아내분은 적어도 저처럼 후회하며 살 것 같지 않네요.
잠깐 짜증 좀 부린 거예요. 같이 갈 겁니다.
아내분께 잘하세요. 당신 부모님까지 챙기는 게 마음씨가 아주 고운 분인데 뭐가 그렇게 짜증난다고요. 따뜻한 말 한마디면 충분해요.
그때 아내가 돌아옵니다.
여보, 차 빼놨어. 운전은 내가 할게.
아니야, 내가 운전할게. 내가 너무 못되게 굴어서 미안해. 부모님 좋아하시는 과일 사서 같이 가자.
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부모님이 계실 때 더 잘해야 된다 생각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